안녕하세요. 건강한 노년을 위한 영양 정보를 전해드리는 백세인생입니다. 오늘은 육십, 칠십 대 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골다공증, 식단으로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뼈 건강, 이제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지금 시작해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. 골다공증의 심각성. 골다공증은 뼈의 밀도가 낮아져서 작은 충격에도 쉽게 부러지는 질환입니다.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여성 호르몬 감소로 골밀도가 급격히 떨어지죠. 하지만 남성분들도 안심하면 안 됩니다. 칠십 대 이후엔 남녀 모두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집니다. 무서운 건 증상이 없다가 갑자기 골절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. 손목, 척추, 대퇴골 골절은 일상생활을 완전히 바꿔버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예방이 정말 중요합니다. 칼슘 섭취법. 첫 번째, 칼슘 섭취입니다. 하루 천에서 천이백 밀리그램의 칼슘이 필요한데요. 우유 한 컵에 약 삼백 밀리그램이 들어있습니다. 추천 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멸치볶음 작은 멸치 열 마리면 칼슘 백 밀리그램, 두부 반모에 약 이백 밀리그램, 시금치나물 한 접시에 백 밀리그램, 치즈 한 장에 백오십 밀리그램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팁! 칼슘만 먹으면 소용없어요. 커피, 탄산음료, 짠 음식은 칼슘 흡수를 방해합니다. 특히 식사 후 바로 커피 드시는 분들 삼십 분 정도 간격을 두세요. 비타민 D의 중요성. 두 번째, 비타민 D입니다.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는 핵심 영양소예요. 햇빛을 쬐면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지만 나이가 들수록 합성 능력이 떨어집니다. 비타민 D 풍부한 음식들을 소개합니다. 연어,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, 계란 노른자, 표고버섯 햇볕에 말린 것이 더 좋아요. 비타민 D 강화 우유. 매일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산책하면서 햇빛을 쬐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실전 식단 구성법. 이제 실전 식단을 구성해 보겠습니다. 아침, 비타민 D 강화 우유 일 컵, 시금치 넣은 계란말이, 멸치볶음. 점심, 두부, 미역 넣은 된장국, 연어구이 또는 고등어 조림, 나물 반찬들. 저녁, 치즈 한 장, 브로콜리 볶음, 견과류 한 줌. 간식으로는 요거트나 아몬드가 좋아요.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. 단백질도 충분히 드세요. 뼈는 칼슘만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단백질도 필요합니다. 그리고 금연, 금주는 기본. 담배와 술은 뼈를 약하게 만드는 대표적인 요인이에요. 골다공증 예방, 지금 시작하세요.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